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상처 이 부 올리는데요. 이 부 지금 풀을 조금 올려봤는데 먼저 준비물 차풀심과 이거 조금 해봤어요. 피가 묻었죠? 진짜 피색이더라고요. 자세히 보니까. 이게 부러질 가능성이 높아서 제가 풀을 하자면 한 이 정도를 하셔서 여기다가 그냥 발라주세요. 풀을. 그럼 이게 나중에 딱딱하게 굳거든요. 그거 이렇게 풀을 그냥 막 올려주세요. 이렇게. 이거 이 부고요. 근데 이게 빨강이 물들게 조금 펴주시고요. 이거 조금 어, 이걸 투명 풀로 하시면 좀 좋아요. 이거. 근데요, 이게 겉에다가 다, 다시 뭐지 볼펜으로 하시면은 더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지금 이미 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고요. 저 진짜 뭐지 구독자가 많아야 상처 만들기를 더 많이 하거든요. 그럼 미니어처에서 상처로 갈 수가, 갈, 갈 가능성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우선은 이렇게 조금 펴지게 하고 여기 이렇게 남은 걸로 이렇게 좀 콕콕 찍어줬어요. 이게 뭐냐면 피 그 자국으로 남겨놓은 건데요. 이거 풀 묻힌 차, 상태로 하셔야 돼요. 점끼리 이어주시면은요 더 좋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좀 묻힌 다음에 점끼, 오, 어떡해, 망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거의 다 맨날 망했는데 이번 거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어주시고요. 약간 나중에 이게 끈적끈적해가지고 어쩔 수 없고요. 이렇게 꽤 성공적인데요. 이상으로 뭐지 상처 만들기 이 부였습니다. 빠이. 구독 많이 해주세요.